자, 6번 한 줄로 요약하면
스포츠와 찬가의 역할 및 팬들의 참여.
내용 요약 1번,
찬가는 충성과 정체성을 표현하는 스포츠의 중요한 문화적 요소이다.
2번,
이 노래들은 팬들의 참여를 유도하며 팀의 경기 수행에도 영향을 미친다.
3번.
스포츠 노래는 지배적인 문화와 대조되며 감정적 과잉을 특징으로 한다.
내용, definition,
정의, 찬가, 충성,
anthem, loyalty, sacred music, applicable, context,
성스러운 음악, 적응 가능, 상황 영향,
dominate,
두드러지다 지배하다,
exclusively, a number of, the number of는 뭐라 그랬어요?
독점적으로, 난,
그렇지, 조심하라 그랬지, 그치? Synonymous,
독특한 연관성을 가진, 구단, 열정적이다,
club, enthusiastically, spontaneous,
자발적,
identity, approach, appeal, memorable, viral,
접근하다 다가가다, 필수적인 중요한, 합창, 경기 수행, 확실한 유형,
chorus, performance, tangible, emotional access, in contrast to,
감정적 과잉, 무엇과는 대조적으로, 품위 있는, 심리적인,
respectable, ascetic. 오케이. 자, PPT로 와서 한 줄 요약.
스포츠와 찬가의 역할 및 팬들의 참여.
스포츠 찬가는 어떤 것이다?
충성과 정체성을 표현의 문화적 요소.
오케이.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찬가의 정의와 특징 1번,
사전적 정의, 충성의 노래이자 성스러운 음악.
2번,
스포츠 적용, 축구에서 가장 두드러짐.
3번.
지역예술, 데스몬드 모리스 지역예술 형태의 공격.
자, 팬 참여와 경기 영향 첫 번째.
참여 유도, 외우기 쉽고 부르기 쉬운 합창.
그게 이제 스포츠에서의 찬가라는 거겠죠. 2번,
팀 수행, 팬들의 존재감 증대로 경기에 중요한 영향.
3번.
감정적 표현, 즐거움과 감정적 과잉 표출.
오케이. 문화적으로는 어떤 의미가 있다. 1번,
자발성, 충성과 정체성의 자발적 표현.
2번,
대중문화, 지배적 문화와 대조되는 감정 표출, 꾸밈 있는 팬들보다 감정적 과잉 증대.
3번. 찬가의 영향력 1번,
팬들 간의 유대감 조성.
2번,
정체성, 구단과 팬의 밀접한 연관성 형성.
3번.
경기력, 선수들의 사기 감각의 교육.
오케이. 자, 본문 들어가 보니까요. According to its dictionary definition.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이런 말인데 이거 뒤에는 단어나 구 나오는 거죠. According as 다음에는 문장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according to가 나올 땐 to가 맞냐 as가 맞냐 잘 봐야 돼요. 사전적 정의에 따르면 an anthem 찬가라고 하는 것은 both A and B, A, B 둘 다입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찬가는 첫 번째 A는 뭐냐면 충성의 노래지. 흔히 to a country, 한 나라에게는 충성의 노래. 그리고 a piece of sacred music, 신성한 음악 한 곡. 자, 어떤 거냐면 정의는 다 적용시킬 수 있다는 거죠. In sporting context, 스포츠 맥락에서 이 두 가지가 다 적용될 수 있는 그런 정의다 라는 겁니다. 찬가라고 하는 거는 그 팀에 대한 충성을 나타내는 것이기도 하고 그 팀에게 있어서는 신성한 곡이기도 하다는 거죠. This genre is dominated. 이러한 장르가, 찬가라고 하는 이런 노래가 어디에서 두드러지냐면 although not exclusively, 독점적으로는 아니지만 꼭 거기에만 있는 것은 아니지만 대체로 축구에서 두드러진다 이거죠. 그리고 has produced a number of examples, 수많은 사례를 이제까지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지. 자, 이 수많은 사례에서는 인기 있는 노래들이 synonymous with the club, 그 클럽과 밀접한 연관을 맺게 되고요. And are enthusiastically, 열정적으로 팬들에 의해서 받아들여진다는 겁니다. More than this, 이거보다 더한 것은 they are often spontaneous expressions. 그러한 찬가라고 하는 것은 흔히 자발적인 충성, 정체성의 표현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according to Desmond Morris라는 사람에 따르면 have reached, 어디에까지 도달했느냐 하면 the level of something, 어떤 수준인데 approaching a local art form, 어떤 지역의 예술 형태로까지 접근이 가능한 그런 어떤 수준에 도달했다라는 거죠. 스포츠 찬가 어떤 클럽의 그 클럽송, 그 지역에 어떤 지역에 있어서는 거의 예술적 수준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The strong element of appeal of such sports songs, 이런 스포츠 곡들의 매력의 강력한 요인은, 여기 is 조심해야 되겠지. is 바로 앞에 이제 복수형이 나왔지만 of부터 songs까지 묶어주고 나니까 또 그 앞에 of the appeal 이까지 다 묶어주는 거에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이 문장의 주어는 a strong element입니다. 단수니까 수의 조심하라는 얘기고요.
이러한 스포츠 곡들의 매력 중에 강력한 한 요소는 that 이하인데 they feature, 그들이 무엇을 특징으로 한다는 거예요. Memorable, 외우기 쉬운 거. 그리고 easily sung choruses, 쉽게 불려지는 합창곡을 특징으로 한다는 거지. 그리고 in which, 거기서 팬들이 참여할 수 있는, 쉽게 부를 수 있는 합창, 기억, 외우기 쉬운 그런 걸 특징으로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This is a vital part of the team's performance. 이것은 팀의 퍼포먼스, 경기력의 vital part, 아주 필수적인 일부이다라는 거죠. As it makes the fans' presence more tangible. 왜냐하면 as는 양태 때리지 양중에서 이유를 써서 쓰인 거예요. 왜냐하면 그 찬가가 make AB, A를 B 상태가 되게 만들기 때문에 팬들의 존재를 더 확실하게 만들기 때문에 tangible은 만질 수 있는 그런 뜻이에요. 그 존재감을, 팬들의 존재감을 엄청나게 확실하게 만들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fans presence 뭐 tangibly 그러면 안 돼요. Tangibly 그러면 make AB에서 B는 목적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 보어 자리에는 명사하고 형용사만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거기 부사로 쓰면 안 된다. 됐죠? This form of popular culture, 이러한 대중문화 형태는 can be said to display, 이렇게 이야기 될 수 있습니다. 보여주는 거야 라고 이야기 될 수 있다는 거지. 뭐를 보여준다고? 즐거움과 정서적 과잉을. In contrast to, 뭐와는 대조적으로 dominant culture, 지배적인 문화인데 어떤 문화냐면 tends to maintain respectable aesthetic distance and control. 존중을 받을 만한 미적인 거리감과 통제력을 유지하는 경향이 있는 그런 지배적인 문화와는 대조적으로 너무 노래가 막 과잉되고 막 그냥 소리 빽빽 지르는 건 이제 그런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respectable, 존중할 만한 미적인 아름다움이 떨어지는 거지. 어? 거기서 거리감을 둔단 말이야, 일반적으로는. 그리고 어느 정도는 통제를 한다 이거지. 그런 일반적인 지배적 문화와는 대조적으로 여기서는 즐거움을 나타내주고 정서적 과잉을 표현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됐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